이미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제가 1층을 창고 공간으로 하면 어떻겠냐고 의견을 내게 됐습니다.
망했다 <laughs> 생각했죠. 네.
우리도 사옥을 매입한 것도 처음이고 같이 이제 구성원들이 그걸 준비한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좀 긴장하고 열심히 해야겠다.
대표님이 한 번도 나타나시지 않으셨거든요.
될까? 약간 이 생각이 들긴 했어요. 되더라고요. 네.
사실 아직까지 좀 믿기지 않긴 해요. 인구 밀도가 굉장히 우선 높았고 딱 들어오면 그냥 숨 막히는 상황이었어요. 행사 짐을 쌀 때 그러니까 30분 만이면 다 가능할 거를 짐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거의 막 두세 시간 넘게 걸린다거나.
진짜 정신없다. 그러니까 그 행사 기간에는 난리 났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복도에 짐이 빼곡하게 쌓여있고 사람은 사람대로 많고 회사의 성장 속도를 이 공간이 따라가지 못한.
원래는 사무 공간에 대해서는 그래도 좀 여유가 있었다고 생각했었는데 한 2년 전쯤부터는 창고로 쓰던 공간이 줄어들므로써 이 물건들이 계속 사무 공간까지 침투하는 <laughs> 것들을 보면서 근무 공간을 좀 혁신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 시작했었습니다. 우선 대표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셨고요. 우리의 이제 땀과 노력으로 이런 신사옥을 마련하게 되니까 구성원들이 정말 필요한 공간을 만들자 하셔서 TFT를 모집하게 됐고,
그냥 저는 뭐에 꽂혀서 했냐면 사옥 이전을 한대. 대박. 입사한 지 2개월, 3개월 정도밖에 안 돼서 자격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신청은 해볼 수 있잖아 라고 해서 신청을 하게 됐던 거고요.
사실 저는 이제 복지 이런 부분들은 좀 뒷단이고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큰 니즈였었어가지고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제 목소리를 많이 반영하고 싶어서 좀 참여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 목소리가 크잖아요, 되게. <laughs> 그렇다 보니까 <laughs> 조금 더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옥상이 되게 좋았어요. 옥상에서 이태원 view다. 빨간 벽돌의 그런 느낌인데.
너무 멀지 않은 곳에 공간이 생겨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근데 이 모든 걸 충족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선택을 했어야 됐는데,
그 사옥 위치를 정하는 게 제일 어려웠었는데요. 사소하게 검토했던 물건들까지 포함하면 한 5, 60개 될 것 같아요. 서울 전역을 한 번씩 봤었고 직원분들의 선호도 어느 지역을 좀 선호하는지 그런 것들도 같이 검토하면서 그 과정이 좀 되게 지난했던 것 같아요.
여기 평수가 되게 많고 층도 되게 많이 나뉘어져 있고 어느 층에서 일하든 또 어떤 일을 하든 맘껏 할 수 있는 공간일 수 있겠다는 확신이 좀 들어서
사옥은 여러 측면에서 좀 그래도 만족시킬 수 있는 사옥이 아닐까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이제 어떤 업체를 선정할 것인가 이 논의를 했던 과정이 되게 피말렸고
안정파가 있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파가 있어요. 약간 월드컵 결승전 보는 느낌이었어요.
분위기 자체는 뜨거웠지만 또 서로 되게 존중을 해주면서
그때도 다수결로 <laughs> 지금의 업체가 선정되었죠.
대학내일이 워낙 궁금한 회사였고 존경하는 회사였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하면 경영 철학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꼭 내가 해야 된다, <laughs> 우리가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하 3층부터 8층까지 보시면 구성원분들의 손때가 안 묻은 곳이 없어요. 모든 구성원들이 본인의 강점을 살려서 이 공간의 디테일을 채워주셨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옥 이전 시점에 맞춰서 대표님께서 이제 뭐 로고를 한번 바꿔보면 어떻겠냐, 그냥 단순한 아이디어에서 출발을 해서 이제 신사옥 전반적으로 그래픽 작업을 하는 그런 큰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은. 또 한 가지는 여기가 회의실이 좀 많은 편이어서 좀 예약 시스템 같은 게 필요한 편이었어요. 이제 거기에 저희 rebranding 했던 작업을 좀 녹이는 거랑 홈페이지까지 리뉴얼하는 그런 작업으로 많이 확장이 되어서 그렇게 한 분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그 프로젝트를 각각 맡아서 좀 주도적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회사의 사명도 변경이 되고 CI도 변경이 되면서 이제 회사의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였거든요. 그래서 이 김에 좀 주고 싶었던 이미지는 NHR이 HR 업계에서 굉장히 전문적이고 이제 구성원들이 조직적으로 일하는 체계적인 회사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회사 외부의 사인이나 이런 것도 이제 새로운 CI로 교체를 할 때도 회사명이 잘 보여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좀 중점적으로 보고자 했던 것은 NHR스러움은 과연 무엇인가? 거기서 좀 가장 많이 나왔던 핵심 키워드로는 도전이랑 혁신이라는 키워드였어요. 그런 핵심 키워드는 좀 로고에서 간접적으로라도 반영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제 저희가 원칙을 세웠고, 사실 NHR은 문제 해결사거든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유연하게 사고를 하고 행동을 하는 조직인데 그런 유연성이 좀 로고에서 많이 보여지지 않는다라고 저희가 결론을 내려서 좀 유연성이라는 키워드도 좀 핵심 키워드로 가져갔었던 것 같아요.
1층이 사실은 원래 카페로 기획을 했었었고요. 계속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 구성원들이 업무가 더 편해질까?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그렇지 않다고 너무나 느껴져서 1층을 물건이 오고 갈 때 편리할 수 있는 좀 창고 공간으로 하면 어떻겠냐고 의견을 내게 됐습니다. 제가 신입사원 때부터 행사 물품을 카트에 실어서 엘리베이터를 탈 때 항상 되게 좀 불편했었거든요. 괜히 민망하기도 하고 이 사람들의 시선도 괜히 느껴져서 아, 우리 구성원들이 최대한 엘리베이터를 좀 덜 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욕심이 있어서 좀 강하게 어필하게 됐었어요.
1층을 못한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있었고, 그 고민을 하면서 NHR이라는 회사가 좀 과시하는 회사가 아니고 효율을 중시하는 회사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보통 회사의 1층 로비라고 생각을 하면 회사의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무드로 되게 투자를 해서 많이 이제 보여지기 위한 공간으로 구성을 하는데 NHR은 이게 가능하구나. 그러니까 다른 곳들이 어떻게 하든 그것에는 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우리에게 중요한 회사를 만들겠어. 우리가 원하는 공간이 필요해 라는 의사결정이 되게 저는 좀 충격적인?
친근한 이웃이라고 저희는 컨셉을 지었었는데, 그 부분이 NHR이 다른 HR 회사들과는 좀 틀리게 엄청 친밀하게 다가가는 형태로 이제 HR을 진행하는 것처럼 보였었고, 누구든지 왔을 때 따뜻함을 느끼고 친밀함을 느낄 수 있는 형태의 tone and manner가 형성될 수 있는 사옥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7층은 라운지 N이라고 해서 구성원들이 모이는 공간이라고 정의를 했고, 카페하고 카페테리아, 이제 음식들 먹거나 거기 테이블에서 잠깐 일을 하거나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제가 이전에 꿈꾸던 구성원들이 모여서 얘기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림이 어제 딱 봤는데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기존에는 사실 저희 개인 업무 공간만 주어졌었잖아요. 저희가 좀 각 개별 단위로 모일 만한 공간이 충분치가 않았어요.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주어지면은 내부적으로 교류도 좀 많아지고 서로 좀 신뢰 관계를 더 쌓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제 3층 ES 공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누구나 어느 사람이 들어오든 일할 수 있는 공간이다라는 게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저희 NHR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구성원들이 있고 업무 방식도 다 달라요. 뭐 정말 조용한 공간에서 일하고 싶으면 홈부스 가도 되고, relaxing하면서 일하고 싶다 하면 마사지 공간 가가지고 누워서 일을 해도 되고, 그런 부분들을 충족시킬 수 있어서 굉장히 ES스럽지만 또 NHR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는 조직인 것 같아요. 누구든 TFT를 만들 수 있어요. 누구든 TFT를 만들어서 구성원을 꾸려서 그걸 추진해 나갈 수 있다는 게 저희 NHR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어떤 뭐 불편 사항이나 좀 변하고 싶은 그런 요소가 있어가지고 얘기를 내면 그게 추진이 되고 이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TFT가 단순히 그냥 뭐 어떤 보상의 차원 이런 부분보다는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회사를 만들 수 있구나, 대표가 원하는 회사가 아니라 같이 만들어가는 회사구나라는 차원이 크다 보니까 조금 더 재미있게 참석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회사의 장점은 정말 엄청난 자율도 주지만 그 자율 안에서 책임감 또한 엄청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자율 안에서 제가 책임감을 이겨낼 자신이 있다면은 어떠한 프로젝트도 할 수 있고, 욕심에 의해서 그리고 제가 프로젝트를 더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행동들은 인정해 주시고 눈 감아 주시거든요. 제 팀과 함께 하는 것들은 이 자율과 책임이라는 것 안에서 도전적으로도 할 수 있는 환경이라서 그 면이 되게 좋습니다.
전 사옥 TFT 하면서 되게 좋았던 게 회사에 되게 다양한 동료분들을 접했고 그분들의 프로페셔널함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강점들을 우리의 새로운 공간에 녹였기 때문에 더 즐거운 여정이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회사 사명이랑 연결해서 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N가지를 그냥 상상할 수 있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HR 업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무한하게 상상하면서 그냥 업계의 새로운 기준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고,
저희 구성원들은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자유롭게 그리고 욕심을 꺾지 않고 고객의 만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그게 당장은 고객을 위한 거지만 나중엔 뭐 본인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토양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고요. 회사 또한 우리는 이런 일만 해 라고 제약을 하기보다는 우리가 HR 안에서의 모든 일은 도전을 해볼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구성원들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기업 경영을 못할 것 같아요. 신뢰는 주는 만큼 돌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우리 구성원들을 신뢰하면 우리 구성원들도 신뢰로서 회사에 보답을 할 거다라는 믿음이 있고요. 되게 고마운 게 가끔은 제가 할게요 이렇게 먼저 나서는 구성원들이 있어요. 그런 게 NHR의 성장의 핵심인 것 같아요. 스스로 자발적으로 일할 때 가장 저희는 효율이 좋다라고 보거든요. 네, 무엇을 원하든 같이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